이거? 그냥 동네 거, 동네 거. 우리 동네 있는 거. 황간에. 여기가 황간의 보쌈, 황간의 보쌈 족발, 황간의 야식, 황간의 감자탕 이렇게 돼 있거든? 이름이 다 황간애야. 그 새끼들이 다 하나 같아. 한 동속인 것 같아. 계란찜은 내가 이거 쿠폰이 있어가지고 시킨 거야. 이거 얼마지? 나도 몰라. 23,000원. 근데 진짜 많이 준다, 보쌈. 오, 채팅창 빠른데. 좋아, 좋아. 야, 냄새는 안 나잖아. 니들한테 냄새까지 안 나잖아.
마치 미친 허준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아니, 여기 사람들 그래도 언니 보려고 남아있는 거예요. 항상 욕하는 애들 보고도 열심히 사는 언니 너무 멋지고요. 이런 말들 신경 쓰지 말고 힘내세요. 멋있다. 귀요밍 별풍선 7개 팬가입 살아있네. 뭐. 야, 나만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 니들 친구, 니들 여친 다 이래. 니들 나중에 미래 마누라 나보다 더 심해. 나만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 퐁짝퐁짝 별풍선 개 팬가입 살아있네. 그만. 너희가 지금 내 말을 기억하고 있잖아? 나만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말을 기억하고 있잖아? 나중에 결혼해서 네 마누라를 보자. 그렇게 이쁘던 나의 여자친구가, 그렇게 순수하기만 하던 나의 여자친구가 결혼하잖아? 그럼 왕주로 보여, 왕주로. 나중에 그때 가서 내 말을 생각하잖아? 그럼 아, 내가 그때 왜 왕주 욕을 했지? 왕주 팬이 됐어야 했는데. 너네 이 생각할 거야. 나 손연재 닮았다고? 야! 너가 나한테 손연재 닮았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뭐라 그럴 것 같아?
048 발표 3개 뽑어. 나한테 먹어. 뭐라 그럴 것 같아, 내가? 소년제보다 이뻐. 깻잎 머리에? 봐봐. 옛날에 너네 개그 콘서트 봐, 개그 콘서트? 내가 진짜 옛날에 애정남 있었잖아, 애정남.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남자. 거기에 그게 나왔어. 농담과 디스의 차이. 내가 찔리면 디스. 내가 안 찔리면 농담. 난 절대 찔리지 않아. 야, 나 이렇게 두 손으로 깻잎 먹고 있으니까 토끼 같지 않아? 야, 내가 왜 이런 것만 하면 채팅창이 빨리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내가 뭐 했다고. 렉 걸려, 얘들아. 채팅 천천히 해. 렉 걸린다? 렉 걸리면 난 손해 없어. 난 이미 최고 시청자 수 찍었어. 니들이 손해지. 아, 김치 왜 이렇게 커? 아휴. 원래 고기가 왕쥬 송에게 바빠서 세개 뽀뽀. 나한테 먹어. 원래 고기가 오돌뼈 있는 부분이 맛있잖아. 뼈 있는 부분에. 이거 약간 이거 아빠가 뒤에 인형 설마 남자가 선물해준 거 아니겠지? 남자가 선물해준 거 맞는데? 근데 그 남자랑 지금 쌩 까가지고 저 인형을 버리고 싶어 죽겠거든? 근데 여자 방에 인형이 한 개쯤은 있어야지, 한두 개쯤은. 왕쥬 수지담 버프 3개 버프. 나 먹어. 활력소 스티커 한 개 막 또 사오면. 아, 쌍수하고 싶은데. 야, 맞아. 개콘에 네 가지 보면서 내가 요즘 되게 많이 공감해. 네 가지가 그 김준현? 걔 나올 때. 누굴 진짜 돼지로 하나, 이거. 존나 공감해. 걔 나랑 너무 공감 안 되는 게 많아. 아, 음. 돼지는 맞는데 씹돼지, 개돼지 그 정도는 아니지. 어.
왕쥬 오빠 전에 스티커 3개 뽀뽀. 맙소사 고마워. 사야린 스티커 1개 맙소사 고마워. 자유별풍선 2개 너나 처먹어. 아, 이제 배부르다. 효정아 뭐하나 별풍선 1개 너나 처먹어. 왕쥬의 예거 스티커 1개 맙소사. 너네 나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스티커 쏠려고? 아, 배불러. 깁스 발컨 스티커 1개 맙소사 고마워. 되게 많이 먹었어. 양이 되게 많아. 진아 별풍선 1개 팬가입 살아있네. 고마워. <coughs> 깁스 발컨 별풍선 1개 너나 처먹어. 두께씨 별풍선 1개 너나 처먹어. 아우, 배불러. 그댈 보는 내 맘 하이하이. 나는 파리의 택시 운전사. 나는 스완지키 스티커 1개 맙소사 고마워.
아, 나 이제 슬슬 치울게. 아, 귀찮다. 이거 하나 들어, 노래. 나는 파리의 택시 운전사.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은 나 노래 존나 못한다고 생각하겠지? 노래가 이래.
나는 파리의 택시 운전사다.
녹방 보는 사람들 안녕. 생방 보는 사람들은 나 치우고 올 때까지 기다려. 그리고 얘들아, 화면 오른쪽 아래 추천 한 번씩 눌러주자. 추천. 안녕.